자리 숫자가 6인 1의 자리 숫자는 모르네요. X가 있다. 그럼 얘는 60 플러스 X가 되겠죠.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이렇게 해주면 이걸 바꿔준 거죠. 그럼 이런 수는 10x 플러스 6이죠. 10의 자리 수와 1의 자리 수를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이 바꾼 수는요, 처음 수보다 18이 크다고 합니다. 자, 처음 수를 구해라. 요거를 구해달라는 거네요. 요거를 60 플러스 x 넘겨주면 9x, 요거 해주면 78에다가 6을 빼주면 되겠죠. 9x는 72, x는 98, 72, 68이 되겠죠. 답은 처음 수는 68이 되겠습니다.